자, 그리고 사업적인 기질이 있고요. 돈이 안 떨어져요. 이지에 밝고 수중에 돈 떨어지는 걸 싫어하는데 이유는 뭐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안녕하세요. 사주테라피 현암 김호진입니다. 요즘 스우파에서 엄청 핫하신 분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프라우드먼의 리더 모니카님의 사주풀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 정말 세 보이긴 하시는데 김PD 얘기를 들어보니 정말 다정다감하면서도 일적으로는 완벽을 추구하는 멋진 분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연 사주는 어떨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유일주는요, 기본적으로 정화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기억력이 좋고 감정 컨트롤을 잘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편하게 해줍니다. 자, 여기서 인이라는 글자는요, 화의 장생지라고 해서 창의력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꿈을 이렇게 구성하고 아이디어 내는 데 소질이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 갑오 글자는 갑오를 별명이 진신이라고 합니다. 진신. 진신을 의미하는 것은 추진하는 에너지, 그런 글자가 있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한번 맡아서 하면 밀어붙이는 힘이 있습니다. 이 모니카님은요, 지나치게 자상하고 정확한 것이 오히려 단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리고 사업적인 기질이 있고요. 돈이 안 떨어져요. 이지에 밝고 수중에 돈 떨어지는 걸 싫어하는데 이유는 뭐냐? 이 유라는 글자를 깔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정유에서 이 유라는 글자는요, 재물을 뜻하지만 또 천을귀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중에 돈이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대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모니카님의 대운을 보니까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15살의 운을 보면은요, 15살에서 24살은 임진대운인데요. 임진대운이 정임합 진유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25세 신유라는 운이 들어오면은요, 신유라는 운이 들어오면 이거는 또 정유와 이 신과 정은 싸우고 유와 묘가 묘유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임진대운에서 합했던 것이 신묘대운에서 갈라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5살 대운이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묘유충으로 갑자기 하는 일이 바뀌어지죠. 그런데 여기서 묘라는 글자는 편인도화로 예체능 분야의 일을 하게 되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자, 다음 대운이 35세 대운인데요. 35세에서 44세인데 이유는 이 진로에 대해서 갈등하는 운이라고 그래요. 이 일을 할까 저 일을 할까. 그런데 이런 경우는 경제활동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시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은 어땠냐? 작년 경자년은요, 금전적인 수입은 많았으나 이 자라는 글자가 들어오게 되면 칠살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 건강에는 다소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올해입니다. 올해 신축년은요, 재물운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모든 것이 순조로운 해다. 그래서 올해는 베스트의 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내년에는 정관 정인이라는 해인데요. 이런 기운은 이름을 알리고 새로운 조직에서 직책을 맡는 운이라고 합니다. 글쎄요, 무슨 이런 일을 할까 궁금하지만 어쨌든 내년에는 좀 더 이 모니카라는 이름이 더욱더 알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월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좋은 운입니다. 올해 운이 좋은 운은 4월, 그 다음에 6월, 그 다음에 앞으로 오는 11월과 내년 1월인데요. 11월은 기해월은 새로운 일을 맡아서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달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일이 11월에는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되고요. 22년 1월은 재물운이 좋은 달입니다. 이 달은 큰 돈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추진하는 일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운이 보통인 달은 2월, 5월, 8월, 9월인데요. 8월, 9월 두 달은 특징이 이런 달입니다. 돈은 들어오는데 지출되는 돈도 많은 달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왔다 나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달은 아니죠. 다만 지나치게 돈이 나가는 거는 좀 자제할 필요가 있을 뿐이죠. 자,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지난달에서는요, 3월과 7월이 별로 좋은 달이 아니었었는데, 이 7월을 예를 들어 보면은 뭔가 마음고생을 하는 달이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이 예능을 하는 분들은 이런 편인운에 좋은 결과는 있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 있어서는요, 심리적인 압박, 스트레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극복을 한다면 7월이 꼭 그렇게 나쁜 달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자, 10월입니다. 10월은 무술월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무술이라는 달은 상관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극심합니다. 그래서 이런 달에는 과로 또는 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건강에 유난히 조심해야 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12월이 문제가 되는 달인데, 자, 12월은요, 이 자라는 글자가 들어오면은 유와 오와 자오충, 자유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달에도 이 건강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금전적인 문제는 좋지만 특히 이런 달에는 이 부인과 쪽의 질환에 대해서는 유난히 신경을 써야 될 필요가 있는 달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주 테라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카님은요, 건강 체질이긴 하죠. 그렇지만 신장, 비뇨기 이런 쪽 기능이 좀 약하고요. 소화 기능도 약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식생활 습관 이거 분명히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습윤한 기운, 즉 이거는 수기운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 수영 같은 거 하는 게 좋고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색깔은 검정색, 그 다음에 하얀색, black and white가 잘 어울리고요. 노란색도 잘 어울립니다. 길한 방향은요, 이 검정색과 하얀색이 의미하는 방향이 북서쪽입니다. 그 북서쪽이 길하고요. 이 방향은 이성운과 재물운을 의미하는 방향입니다. 본인의 부족한 기운을 채워주는 숫자 1하고 6입니다. 모니카님은요, 재테크는 금융 분야에 투자하는 게 좋아요. 부동산보다는 금융, 주식이라든가 채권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투자하는 것이 더 잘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돈이 잠겨 있는 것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돈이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찾아 쓰고 돈의 순환이 빠른 그런 투자를 선호하기 때문에 대체로 이 금융 분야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은 떨어지지 않는 사주입니다. 이번 메가크루 미션을 보니까 프라우드먼의 영상은 정말 뭔가 예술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연관 영상을 보니까 다 의미가 있고 그걸 잘 표현한 것 같더라고요. 참 대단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모니카님과 다른 팀의 리더분들과의 궁합 그리고 상성 비교를 풀이해볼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사주테라피 운세 앱에서 모니카쌤이라고 입력하시면 하트 100개를 드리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사주가 궁금한 셀럽의 이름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항상 발전하는 사주 테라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